신수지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전 리듬체조 선수이자 뭐 프로 볼링 선수, 방송인, 해설가, 정말 전천후 활동을 하고 있는, 아, 보기만 해도 정말 전천후 활동을 하고 있는, 아, 보기만 해도 왠지 대가족에도 어울릴 것 같은 어, 그런 상큼함이 느껴지는 바로 신수지 씨, 건강미의 전도사죠. 네. 십이월 연말에 어울리는 영화에 딱 맞게 와주셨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, 수지 씨. 네, 왼쪽으로 퇴장을 하시겠습니다. 이번에는요, 진유찬 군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유찬 군 어서 오시죠. 네. 아, 오늘 우리 아역배우 진유찬 군이 올라오셨는데요. 경력이 굉장히 화려한 아역배우입니다. 팬레터를 보내주세요. 윤동구 역으로 시작해서 또 블라인드, 태종 이방원, 달리와 감자탕 등 정말 많은 시청자분들께 얼굴을 보이고 있는 유찬 군입니다. 네, 손도 한번 흔들어 주시겠어요, 유찬 군? 네. 네, 너무 예쁘죠? <laughs> 네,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, 네, 왼쪽도. 네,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진유찬 군의 포토타임 가져보았 어울릴 것 같은 어, 그런 상큼함이 느껴지는 바로 신수지 씨, 건강미의 전도사죠. 네. 태종 이방원, 달리와 감자탕 등 정말 많은 시청자분들께 얼굴을 보이고 있는.